자, 안녕하세요. 인터뷰 한번. 아니, 안 되네. 저기 있다, 있다.
거리는 밀림이죠. 저는 사냥감을 찾아다니는 하이에나. 처음엔 관심 받는 게 되게 좋았어요. 나름 제가 그 개그의 끼도 좀 있는 것 같고. 그래서 20살 때 공채 개그맨 시험에 한 방에 붙어버린 거예요. 히트작 하나 없는, 유행어 하나 없는, 사람들 알아보지를 못하지. 프로그램도 폐지됐죠. 개그맨 생활은 뭐 그렇게 끝났죠. 야, 이거 뭐 해먹고 살아야 되나 걱정만 했습니다. 그러다가 안 되겠다! 걱정을 열정으로 바꿔보자! 오! 그렇게 BJ 최군이 됐어요. 열정 하나로 진짜 미친 듯이 노력했거든요. 처음에는 시청자가 한 5분도 안 됐었는데 지금은 애청자만 43만 명! 예전엔 발이 닳도록 섭외 요청 다녔는데 요즘은 스타분들한테 출연문의 받기에 바빠요. 역전된 거죠. 재미수다! 밀림 같은 인생에 비단길을 까는 기분이랄까? 무엇보다 재밌는 게 중요합니다. 저 인터뷰 한번 하실래요?